야! 지산학으로 scale up한 부산의 강소기업을 만나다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이곳은요, 디오 임플란트. 예! <laughs> 요즘 아주 분위기 좋아. 반응 뜨거워 아주. 지산학으로 scale up한 강소기업을 만난다. 이 지산학이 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역과 산업과 그리고 학계가 힘을 모아서 특별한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또 그 산업의 아주 활성화를 이끌어내는 부산의 강소기업들을 좀 소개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저희가 일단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 센텀이야, 센텀! 딱 가운데 중심! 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Come on! 뛰어! 갑시다! 센텀에 있는 디오. 아, 좀 어지러운데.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대표님?
아, 대표님 좋은데 박영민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면 좋은데, 아, 포부가 있어요. 디오 임플란트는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디오 임플란트는 1988년도에 설립이 돼가지고 업력이 이제 30년 이상 되었고요. 치과용 임플란트를 제조하는 전문회사입니다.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디지털 임플란트를 만드는 기업이다.
와, 멋있다.
예.
회사는 그렇게 잘 나가는데 직원분들의 고충은 또 있을지 몰라요.
예.
그걸 제가 다 찾아냅니다. 네.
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네.
가시죠.
아, 믿음직해 아주.
됩니다.
기술연구소 시스템 개발팀.
시스템 개발팀. 예.
뭐야?
한번 보시죠.
직원 엄청 많은데요?
예.
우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누가 봐도 인터뷰가 준비된 자세. 네.
아, 저는 지금 미국 리뉴 치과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3D 프로그램으로 모의 시술을 진행하여 최적의 임플란트 식립 위치를 잡는 플래닝이라고 하는 것과 환자 구강 상태를 회복시키는 보철 디자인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와, 뭐라는지 아무것도 못 알아듣겠어요. 하나 알아들은 건 미국 치과에서 지금 의뢰를 한 거예요?
아, 네.
영어 잘해요?
영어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또 미국 치과의 파트를 맡으신 거예요?
회사에서 주신 좋은 기회로 미국 연수를 다녀왔는데요. 디지털로 3D 진단과 컴퓨터 모의 시술로 임플란트 위치를 정확하게 식립할 수 있는 가이드라는 거랑 무치악 환자 구강을 가장 편안한 상태로 회복시키는 보철물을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어요.
디오가 낳은 인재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죠?
그쵸. 저는 디오 딸이죠, 저는.
디오의 딸. 네.
내가 디오의 딸이다.
와, 뭐야 여기?
역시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잘 나가는 회사들이 본인들 제품 앞에 쫙 깔아놓고, 아, 우리 이런 거 있어요. 약간 이런, 왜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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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제품들을 뭔가 딱 보여줄 수 있는 게 그 회사의 기술력이고 또 강점이거든.
저희 일단 3층에 휴게실 있는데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오. 커피 한 잔 하네요. 와, 와우, 비싼 냉장고. 와우, 와우, 땅콩! 치아에 자신 있으니까 너네는 견과류를 먹어라. 이빨은 내가 책임진다. 미국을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취업을 안 한 상태에서 디오 임플란트의 도움으로 미국을 갔다 온 거예요?
저희 학교에서 산학 연계가 회사랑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서 10명씩 뽑아가지고 미국으로 매년 보내주고 있어요.
짱이네. 회사 복지는 어때요, 그러면?
너무나 좋아요.
뭐가 좋아요? 제일 좋은 거. 뭐. 아.
저희 이런 카페가 지금 신관이잖아요.
네.
여기도 있고 본관에 또 따로 엄청 크게 있거든요. 그런 것도 잘 돼 있고 8층에 뭐 헬스장, 뭐 골프 연습장.
그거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앞으로도 계속 디오 임플란트에 있을 예정인가요? 아니면은 뭐 영원히 디오와 함께?
디오의 딸이니까.
네. <laughs> 디오의 딸.
<laughs> 디오의 딸.
<laughs> 아, 아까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최고의 기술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예.
그게 뭐예요?
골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임플란트와 뼈와 붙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아,
근데 이 저희 제품은 UV 임플란트 activator를 쓰면 임플란트와 골이 빨리 붙어가지고 환자분들이 치과를 다니신 횟수도 줄고 치료 기간도 단축되고 세계 최고의 임플란트 제품이고요. 이 surgical guide라는 게 있는데요.
네.
컴퓨터 모의 시술을 가지고 미리 CT 데이터, 스캔 데이터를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저희 직원들이 그를 미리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최적의 임플란트 위치를 찾습니다. 그리고 보철물의 위치도 찾고 환자 맞춤형 surgical guide를 만들거든요.
네. 아.
이걸 잇몸 위에 장착을 하고 여기 그대로 임플란트를 심으면 계획된 대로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수명도 오래가고 정확하게 심을 수 있고 보철물도 그 위에다가 최적의 상태로 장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람이 이렇게 씹는 게 다 다르니까.
근데 보통 분들은 이렇게 이제 denture라는 탈부착식의 이제 보철물을 사용하고 계신데 이건 저렴하고 수명이 오래 가지 못합니다.
네.
불편하고 아프기도 하고.
네.
근데 저희 같은 풀 아치라는 것은 임플란트를 4개 또는 6개 적게 식립을 하고요. 비용도 아끼고 경제적이고, 그리고 최적의 위치 심은 다음에 당일날 임플란트를 수술하고 당일날 보철물까지 올라가는 고정성 보철물.
아. 네.
이게 풀 아치라고 하는 거예요. 세계 최초의 디지털 임플란트 기술입니다.
진짜 내 치아처럼 쓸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인 기술력.
세계 1등 기술력이죠.
아, 세계, 저 카메라 세계 1등 기술력.
<laughs> 세계 1등 기술력이고, 예.
보고 있습니까? 네, 전국 전 세계 부산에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지현 씨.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전 세계 70여 개국에서 이 디오 임플란트를 사랑하고 있다.
네. 예. 네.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사실 70여 개국이 작은 나라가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진출할 수 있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인구 밀도가 높은 국가들을 선정해서 저희 현지 법인이 직접 들어가서 예, 그 마케팅 활동을 하고 시장 개척을 하고 있고요.
아, 현지에서 그러면 이게 제작이 가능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몇 개 정도 있어요? 그럼
지금 법인은 12군데가 있고요.
현지 법인 12군데가 있고.
예, 네. 그리고 지금 센터는 10군데가 지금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예.
임플란트 하셨습니까?
아직 못했습니다.
네, 하시면 <laughs> 디오 임플란트가 앞으로는 더 기대가 되는데 뭐 어느 정도까지?
네, 디오. 네. 올해는 2,200억, 그리고 2025년까지는 5천억을 목표로 하고 있고, 해외 시장에서 점유율이 지금 현재 60에서 65%인데 2025년 되면 75%까지 확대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사야겠다. 가자, 가자. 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자, 주식이다, 주식. 이거 다 아파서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데 무서워서 임플란트 못 하겠어요.
환자분 치과 공포증이 있으신가요?
예.
네, 치과 공포증이 있으시다면 제가 무절개로 진행하는 디오나비 가이드를 사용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시는 건 어떠세요?
아, 디오나비 가이드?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아, 아니, 연기를 잘하시네. 어떤 부서에 계신 거예요?
저희는 임상지원팀의 디오나비 트레이너 홍진솔 대리라고 합니다. 네.
환자분들이 솔직히 냉정하게 뭐라고 하세요? 좋다고 하십니까?
이게 수술 끝나고 나면은 이게 마취만 지금 진행을 한 거죠? 수술이 끝난 게 아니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한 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크게 통증을 느끼지 않고 수술을 진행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피드백을 직접 현장 가서 받으니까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디오 하면 임플란트, 임플란트 하면 <laughs> 디오 임플란트의 어떤 사원 복지.
디오. <laughs> 저희가 이제 좀 큰 기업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복지는 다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무이자 대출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또 생겼거든요.
얼마까지?
2천만 원까지라고 알고 있습니다.
2천?
네네.
안녕하십니까. 디오 임플란트 신입사원 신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2천만 원 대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2천만 원. 가자 가자 가자. 2천만 원 대출. 여기 이분이 대출 담당 계장님이십니다.
아, 여기는 대출하는 곳은 아니고요. 여기는 교정을 개발하는 팀입니다.
대출 아니라고요?
네,
잘못 왔다 다른 데로 대출. 네. 아니, 뭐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주시겠어요?
아, 네.
다시 한번 좀 정확히 소개를 해주세요. 어떤 곳입니까?
네, 이곳은 이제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교정을 개발하는 팀이고요. 네, 교정 제품을 조금 더 원활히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서입니다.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임플란트뿐만 아니라 틀니 그리고 교정까지 저희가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그 임플란트 기술은 지금 세계 탑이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교정 기술 또한?
네, 세계 top으로 지금 국내 최초로 저희가 2017년도에 저희가 3D 프린팅을 기술을 이용해서 브라켓을 만들어낸 국내 최초의 회사고요. 네, 지금 업계 유일무이한 제품으로서 저희가 지금 디지털 교정 세대를 조금 리드하고 있습니다.
와, 프라이드가 엄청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국내 최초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그 디오 임플란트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역사를 들어보고 디오 임플란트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알아보고 나니까 현재보다 이 다음 스텝, 네, next step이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Next step에 대한 계획을 좀 얘기해 주십시오.
저희 회사에서는 UV 임플란트, 디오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그리고 무치아 환자 솔루션인 디오 풀 아치, 요 큰 세 가지의 저희 제품을 하나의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 어떤 임플란트 회사도 따라올 수 없게 글로벌 넘버 원 임플란트 회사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디오! 디오! 화이팅!